아.
아, 뭐야.
아!
아.
아, 반응이 이거 맞아?
아.
아, 저 갈게요.
아.
아니, 반응이 왜 이래요? 예상 못했잖아요, 아무도.
에이.
아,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이분 왜
아니, 둘이 뭐 어디 가세요?
아, 둘이 그냥 뭐 어디 가면 되겠다.
어제 이, 어, 이대로 뭐 어디 그냥 가면 되겠네.
손잡고 그냥. 어. 어.
결혼식, 결혼식 가면 되겠다.
느낌은
아니,
그런
느낌이네, 딱.
아니, 불면이 아니라 결혼식 하객으로 간다고,
느낌이긴 하네.
아, 하객이죠.
여러분.
아, 근데 스신 오랜만에 보네.
아, 진짜 오랜만이다.
어.
너 어떻게 지냈냐, 너 근데?
아니, 죄송한데 살아계셨어요.
아, 나 죽진
저기요.
아, 잠깐만, 이거 컨셉 그거다.
않았어. 어떤 거죠?
두열이가 죽인 제자들.
아, 이씨.
이거 컨셉이잖아.
나도 그 생각했어.
와.
맞습니다. 두열이가 죽였기 때문에.
왜 죽였어요?
예?
에?
저도 죽었는데 누굴 챙겨요?
<laughs>
예, 저도 죽었는데 나부터 살아야지. 어? 왜 나갔어요, 당신?
아, 뭘 왜 나가요?
못 느껴서요.
아무리 해도 칠 티어인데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아니, 저, 아니 이런 말도 될까?
저 그, 그렇도 그렇긴 해요. 예.
좀 역겨운 게 막
예.
Comments one nim three
기대하시더라고요.
뭐 어떻게?
Dylan Toyotila.
게스트 누구냐고 여자냐고 물어보고 다
오!
아니, 뭐 아니 그게
들었어.
들렸지?
맞나요?
아, 막 게스트 누군데?
아니고 우리한테 너무 꽁꽁 숨기길래.
게스트 여자야? 여자 이뻐?
방 앞에서 언니 안에 있는데 여자야?
어, 그니까 다 들려. 아니 왜 기대하시는 거야?
야, 오랜만에, 야, 오랜만에 나왔는데 나도 눈요기 좀 하자 그러면. 어?
와, 눈욕이래.
아니 씨.
눈여기 하세요.
와.
눈여기 어떠세요?
두열이, 두열이 애결해서 이긴 것만으로 대단하다
싫습니다. 아예 별로예요, 별로.
저 요즘에 재평가받고 있습니다.
생각해.
요즘 무창클럽이라고 스타는 한 달에 한 번씩 스타하는 모임에서 저희 에이스입니다.
뭐죠? 예. 어.
무창 스타.
예? 네가요?
아, 이겼어요 또 최근에?
아니 저는 삼, 세 번 했는데
예.
예.
그중에 두 번을 이겨줬어요. 근데 팀이 져요.
와, 잘한다.
네가요?
진짜 에이스예요.
근데 팀이 져요?
김모, 예.
음.
다 져요. 저 빼고 다 져요. 그래서 극찬받고
칠삼으로?
어.
봉준 오빠 감성 재평가했어요.
어, 진짜로?
김윤환이 문제다.
<laughs>
<laughs> 선수들은 잘못이 없다.
아, 이러면 난 다음에 너희들이 지길 바랄 수밖에 없네.
<laughs>
또 오해하시는 분들 있어. 스시님이 캄성했을 때 열심히 안 했다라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얘기할 수 있어요.
아.
남들 평균 이상만큼 했어요. 항상.
아, 그게 더 슬퍼지는 거 아니야?
아, 근데 아 열심히 하긴 했어.
열심히는 하는데
어.
그게 더 슬픈 거 아니야?
자기 딴에는, 그러니까 이 사람은 비방에서 더 열심히 하는 사람이었어.
맞아.
방송보다도.
저는 약간 뭐 증명하고 싶어하는 사람인데 결국 못해갖고.
어, 연독, 연독이를 항상 열심히 하는 사람이었는데 안 되더라고.
안 되니까 판수로 때 못하는 애들 특징이 판수로 때려박아. 롤도 그렇고 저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렇게 해야 돼요.
근데 롤도 못 하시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안 하잖아요.
김윤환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랄란이는 그 라인 어디가?
배치 다시 받아.
저 서포터.
서포터?
서포터.
응.
아이구야.
스신 씨는 어디 가요?
배우고 있어.
아, 저는 뭐 올라운더죠.
올라운더? 그러니까 이제
쓰잘데기 없이 또 여러 군데 손댔구나 그냥.
그러니까 전체 라인에
어.
마크 타서 실버야.
피해를 <laughs> 끼치겠다는 거지.
<laughs> 그러니까.
아, 저 주로 이제 미드인데 뭐 씨케이선 top도 하고 뭐 가끔씩.
네. 맞아.
그리고 랄라나 롤은 처음 할 때 있잖아.
네. 네.
서포트부터 하면 안 돼.
그러면?
top부터 해야 돼. top부터.
아니,
그래야지 실력이 빨리 늘어.
근데 저
라인전에 대한 이해도부터 제대로 알아요.
근데 top 할 줄 아세요?
근데
몰라요.
근데 어떻게 알아요?
제가 그렇게 못 배워서 한이 맺혔어요.
<laughs>
아, 그래요? top도 하긴 했는데 너무 고독해서 다시 내려왔어요.
이 대일이야.
그게 top이야.
그게 top이야.
그래?
맞아, 그게 top인
어.
아니요, 너무 외롭던데?
거야. 어.
아, 근데 내가 top 가면은 똥이 밑으로 내려가는 거 아니야?
아 근데 밑에서 올라가나 위에서 떨어지나 그게 그거야.
맞아.
그리고 너가 서폿을 해서
아, 그게 그게야.
어.
원딜까지 망치면 두 명이 망하는 건데
아, 그래?
맞아, 맞아.
그렇지.
어, 저
top은 한 명 너는 그 나중에 망해도 국사게만 하면 돼.
그렇지, 그렇지.
어, 잘하네.
어, 그냥 단단하게 그냥 탱만 하면 돼.
잘 안 해.
그렇지, 그렇지.
내가 그렇게 하고 있어 지금.
그거야. 못해서 그렇지.
알겠어, 한번 해볼게,
그러니까.
저는 롤비 출신입니다.
그러면.
아, 맞아요.
아,
저는 근본이 롤비입니다.
맞아요.
롤비예요?
예전에 맞아.
저는 롤로 베비를 받았습니다.
내가 그러니까 오세블리 처음 본 게 언제냐면 멸망전에서 저라뎃한테 쌍욕 먹을 때.
저 멸망전입니다.
나도 봤어.
그때 맨 처음 본 게 저 오세블리 전자일지.
나도 그때 알았어요. 되게 비호감인 어떤 아저씨가.
<laughs>
그래요?
아, 되게 그때 비호감이더라고 사람이.
제가요? 제가 왜요?
네. 아, 이 좀 말투가 좀 비호감이더라고.
말투가요?
네.
당신 실력이 비호감이에요.
근데 나도.
<laughs>
자, 그러면
예.
음.
저희
밥 먹나요?
설마
밥, 밥 조금씩 이제 준비해야
어?
어?
되는데.
기대하고 기대하던
오?
근데 식탁을 들고 와야 돼요.
내가 들어볼게.
아?
근데, 근데 혼자서는 안 돼.
예.
무거워. 매, 많이 무거워.
형, 형이 나랑 들고 오자.
그러면 스신님하고 둘이 <laughs>
아, 씨, 또 난리치네.
아, 근데 뭔가 센세보다는 언니가 좀 더 믿음이
아.
아, 그래.
근데 얘가 좀,
아,
있었긴 해.
어, 맞아.
내가 할게.
뭔가
대박. 갈비찜.
와.
갈비찜입니다.
와.
갈비찜이에요. 레알 갈비찜. 아, 계란말이 두 개 보소.
계란말인데 이게 디테일이 무슨. <laughs>
와, 근데 미쳤는데? 땡겨야 될 것 같은데?
그 아직 하나가 아직 안 나왔는데,
네. 또 있어요?
또 있어요?
또 있다고?
어, 하나 있어.
와. 아.
맛있겠다 진짜.
아, 너무.
먼저 먹어도 돼.
예.
저거는 대면 가져올게.
아, 이거 맞아. 음식 식으니까 따뜻할 때.
좋습니다. 아, 어머니 잘 먹겠습니다.
어머니 잘 먹겠습니다.
아, 너무 고생하셨어요.
예, 어머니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아.
예, 어머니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음,
천천히 드세요.
와.
진짜 맛있다.
와, 전복에 간해, 간한 거 봐.
그러니까 안주까지.
아, 꼬막도 너무 맛있어.
안에 버터했어. 아니 두열씨, 두열씨 평소에 지금 반찬이 곱하기 거의 한 십이잖아요 지금.
예? <laughs> 대접받는 느낌이에요, 뭔가 느낌 자체가 지금.
어떤 느낌이에요?
네. 내가 이렇게 이런 밥상을 먹어도 되나 이런 느낌. 진짜로.
진짜 맞아.
어, 그런 느낌이야 이게.
아, 이런 집밥을 먹어본 적 진짜 오래돼서.
그니까 그래서 다들 오는 것 같아. 내가 부른 건 아닌데, 아, 언니는 내가 불렀다. 몰래 온 손님으로 와달라고. 다른 사람들은 다 밥상 보고 온 것 같아.
두열이 소고기 좀 나눠주라고요?
응?
두열이 소고기 안 좋아해요. <laughs> 아니 나 지금 한 번씩 다 먹어보는데 아직도 한 바퀴 못
<laughs>
듀얼이만 콩밥 먹네 검은 콩 빼고
돌았어. 와,
그니까 나도 아직
먹어라.
와 이게 뭐야?
계란말이도 못 먹었어.
음.
반찬 배치를 보면 서열이 보인다고요?
나, 나 내 앞에 왜 이렇게 풀떼기밖에 없냐?
<laughs>
지금 앞에 봐봐. 유난히 형 앞에 봐봐.
아니
어.
이 사람이 높긴 했어.
임, 거의 임금님이야.
어. 음.
수라상이야 지금. 아, 어이없어.
근데 이렇게 계속 먹어도 되는 거야 원래?
어?
괜찮아? 먹,
야 근데 랄라라
그냥 먹는
먹는 건데.
아니야.
나 궁, 야 랄라 나 궁금한 게 있는데 너 혹시 그 방송이 꺼졌을 때는 어때?
컨텐츠야. 응. 밥상이?
음.
어, 원래 좀 잘 챙겨주세요.
아 그래?
와, 아, 왜 이렇게
음.
아, 이 정도는 아니지.
이간질하세요?
아니야 궁금해서 물어봤어요.
왜 억까하세요
아니
이
또?
억울하냐 궁금해서.
정도면 특별한 날이고 원래 그냥 밥 먹을 때도 예쁘게 플레이팅 해줘요 엄마가.
어.
음.
어. 어머님 그런 거 좋아하시나 보다. 그 플레이팅하고 이런 거.
어, 맞아 맞아.
어.
음.
스진 씨는 그러면은 나중에 또 스타 예전처럼 할 생각 있어요?
아, 스타판에서 저를 안 받아줘요.
언니 버려졌어?
<laughs>
스타에서?
오지 마세요이라고.
어.
서로 좋게 좋게 끝냈지. 그게 맞지.
음.
그리고 좀 합방 많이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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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진짜.
어머!
이거는 마지막 과일인데 근데 세제 아직 다 안 드신 건가?
와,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어머, 나 이렇게 예쁘게 채팅 거 처음 봐, 태어나서.
나 다 먹었어?
어.
우리 그러면은 이거 먹고 바로 나가?
이거 먹고 핀볼로 팀 짜고.
어.
핀볼로?
응, 핀볼로 <clears throat> 일 등부터 사 등까지 해서 일, 이 등이 팀 하자. 자, 타겠습니다.
에?
일, 이 등 팀, 삼, 사 등 팀.
음.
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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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우리들 팀이야.
그냥 필살기로 바로 쓰면 되니까.
볼 하나로 그냥 으아 으아.
나는 난 에디로 겁나 발차기 할 거야.
콤보하면 되니까.
에디로.
난 최근에 철권 대회를 나갔던 사람이야. 광탈.
그래서 꼴등 하셨잖아요. <laughs> 맞잖아요.
어떻게 알았어요?
뭐야, 꼴찌했어?
딱 봐도 보이니까 그냥.
그럴 확률이 높긴 해.
어, 그러니까.
첫 번.
야, 유나이 형 뭐야, 핸드폰 방송 얼마 만에 해본 거야?
아,
캠빨이어서 캠 밖으로 나오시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야방, 야방.
맞아요. 네. 맞아요. 스님 다 말 다 했어요? 제가 분명히 저글링만 찍으라 했죠.
아, 진짜.
아, 맞다. 아마 또 있었네.
스신님, 스신님,
어.
아, 그거 언제까지 공기 돌리실 거예요?
당신이 사람입니까? 저글링만 찍으라 했더니 사람이에요? 강아지도 한 곳에다가 한 곳에다 한 곳에다 배변을 합니다.
아, 진짜.
강아지도 한 곳에다 배변을 하는데 왜 당신은?
지독하다 진짜.
아, 저거.
아, 근데 지금 스신님 육십 대 할머니가 입는 옷 같아요.
네?
인정.
이거 엄마가 골라주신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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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탈로.
아, 근데 다시 보니까 색감 자체는 또 어울리네요.
그렇, 그렇게 구려요? 죄송합니다.
색감.
안 입으면 되죠 뭐. 아, 아니 그냥 별로면은 뭐 어쩔 수 없죠. 제가
아니야, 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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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말할게요, 엄마한테. 왜 이딴 거 사주냐고.
전체적으로 보니까
왜 이딴 거 사줘서 조리돌림 당하게 만드냐고 말하면 되죠 뭐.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니까 딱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밸런스가 딱 맞아 확실히.
지금 고라, 응, 고라야 내가 산 거야.
그러니까 어쩐지
아이씨.
그러니까 어쩐지 그래 보이긴 했어.
아니 좀 감각이 떨어져 보이긴 했어.
어, 맞아.
아, 진짜.
할머니 감성. 이제 오십 대긴 해.
야방할 거니까 최대한 빨리 켜볼게요. 차 가서.
차에서 바로 킬게요, 모바일로.
어, 잠깐 대기.